지능형 AR 솔루션 및 실물 기반 VR 훈련 솔루션을 개발 연구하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소프트웨어 분야의 다양한 핵심 기술을 융복합하는 역량을 보유한 기업으로 지능형 모니터링 솔루션, 산업용 AR 솔루션, 실감형 VR 훈련 솔루션 및 실물 기반 3D 시뮬레이션 시스템을 개발하는 연구개발 전문 기업입니다.
이들 기업은 국내 최초의 상용 풀 미션 선박조종 시뮬레이션 시스템을 개발하며 세계 최초의 해상공사 AR 안전 모니터링 시스템을 개발하는 성과를 이루어낸 바 있다.
대표님, 이 실감형 VR 훈련 솔루션 개발로 사업을 진행 중이시라고 들었습니다.
네, 저희는 기존의 실물 기반 풀 미션 선박 조종 3D 시뮬레이션 시스템 개발 경험 및 노하우로 가상세계를 통해 실제 환경과 유사한 체험을 할 수 있는 몰입형 가상현실 구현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을 바탕으로 4차 산업시대에 부응하기 위하여 산업 분야의 직무훈련용 VR 솔루션 및 안전대응 훈련용 VR 솔루션 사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가상현실 기술은 전문기술 분야의 직무 절차를 숙달하고 안전 대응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다양한 극한 상황을 가상으로 체험하는 데 최적화된 기술로 앞으로 해당 분야에서의 활용이 크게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세계 최초로 동해항 3단계 개발 사업 전면 해상에 대해서 해상공사 AR 증강현실을 적용해 운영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이건 어떤 건가요?
네, 저희는 현재 동해항 3단계 개발 사업 구간의 전면 해상공사 현장을 통항하는 선박의 AIS와 레이더 정보를 동시에 수집하여 운항 선박의 충돌 위험을 계산하고 공사 작업 선박에 사전 경고하며 선박 정보를 CCTV 영상 정보에 가시화하여 AR 형식으로 표시하는 시인성이 높은 모니터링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즉, 해상공사 AR 안전 모니터링 시스템을 세계 최초로 구축하여 운영하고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AR 안전 모니터링 시스템을 개발하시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작업 선박들이 작업에 집중하다가 통항 선박을 인지하지 못해 사고가 날 가능성이 빈번한데요. 이러한 위험성을 낮추는 방안으로 기존 해상공사 작업 선박을 AR 안전 모니터링 시스템으로 통합 관리하면 충돌 및 위험 상황에 대한 자동 인식 기능을 활용하여 관리자가 위험 상황을 인지하고 작업 선박에 통보하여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작업자용 스마트워크 솔루션은 무엇인가요?
스마트워크 솔루션은 현장 작업 근무자를 위한 현장 업무 지원 솔루션으로 스마트 글라스 형태의 헤드셋을 착용하면 장비에 부착된 카메라, 액정 모니터를 활용해 작업 대상 업무 또는 장비에 대한 운영 정보를 바로 지원받을 수 있도록 개발되어진 증강현실 기반 스마트 글라스 시스템입니다. 특별히 화상통신 기능을 통해 원격 지원 전문가의 도움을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게 하는 Remote Maintenance System, 즉 원격 정비 지원 시스템 기능이 핵심인 솔루션입니다.
방수, 방진, 방폭을 지원하는 단말 장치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 다양한 산업 현장, 군용, 특수 분야의 직무 지원 도구로서 사용 영역이 무한한 이들의 제품. 4차 산업시대 관련 시장에서의 수요 확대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된다.
저희는 앞으로도 VR 기반 직무 및 안전 대응 훈련 관련 기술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가상현실 기반 훈련 분야의 세계적인 선도기업으로 성장해 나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또한 다양한 직무 관련 훈련 컨텐츠 확보 및 공급 플랫폼을 구축하여 시장 확대를 선도할 것이며 AR 기반 모니터링 솔루션과 스마트워크 솔루션 제품에 대한 마케팅을 강화해 4차 산업시대의 시장 확대를 주도하겠습니다.
증강현실로 4차 산업시대를 이끌어 나갈 이들의 도약을 함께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신생 기업.